朋友心 中有岂能幻想 생중계니까 바로 알람 울리겠지.
바로 알람 울리네 진짜. 그렇네. 근데 뭔가 그런 거 있잖아. 어떻게 바로 알람이 울리는 그런 기술인지 몰랐지.
旧日朋友岂能相忘？
뭔 말이야?
友谊地久天长，
여러분, 내가 다 했어. 저희는 이제 천러 때문에
友谊万岁。
스포를 그러니까 아예 포기했어요.
아니 너 때문에 오늘 나 스포 안 할라 그랬는데 네가 바로 그냥 스포 해버리라며.
지금 아예 오늘은 내가 한 건데 맨날 저 아니야.
나 안 했어. 네가 하라고 해서 내가 스포한 거야.
맨날
억울하네. 맨날 나 보고 스포 좀 해, 스포 좀 해. 나 스포하기 싫다고 했는데
저 그러니까 맨날 저번부터 너가 뭐 오늘 뭐 찍었어요, 천지 찍었어요 맨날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지금 완전 그냥 어쩔 수 없으니까 딱 튼 거야.
네가 하라고 했잖아. 야, 너 무섭다.
<laughs> 지금은 내가 하자고 한 건데
원래도 네가 했잖아.
너 진짜 이렇게 몰아가는 거야? 아 진짜 진심으로 내가 연기해줘.
아니 진짜 네가 했잖아. 너 뭐 연기가 뭐야?
하,
왜 그래? 야, 연기 잘한다 너.
너 진짜 잘한다. 너 많이 늘었다.
너 뭐가 잘해?
너 대박이다 진짜.
너 뭐가 잘해? 네가 와, 너 무섭다 진짜.
왜 그래?
와.
아니 여기서 굳이 연기할 필요가 없잖아.
와, 무섭다 너 진짜.
와 진짜
와.
겁나 웃기다. 아무튼 저희는 이제 아무튼 너무 잘해.
나 연기 늘었지?
깜짝 놀랐어.
알지 알지.
나 순간 내가 그래서 내가 진짜 그랬나? 얘 왜 이러지?
네가 <laughs>
그래서 저희가 아 이거 너무 다 스포는 좀 그런가? 다 스포하지 말고 뭐
저희 이거 하나씩 만들고 멤버들한테 주겠대요. Say no matter what they do.
뭐야 그거? 얘 왜 이래?
몰라 이거?
<laughs> 뭔데 그건?
아, 너 몰라? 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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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뭐야 그건? 아니 근데 뭐 그래 오늘 뭐 다 하자 그래. 숨길 게 뭐 필요했니? 뭐 왜 숨겨?
<laughs> 지성아, 포기하지 마.
포기하지 마.
어.
저희가 네, 저가 아니 저희가 아니라 제가 스포 막는 거를 네, 포기해서 그냥 같이 스포하려고 이렇게 브이앱 켰어요.
아. 여러분, 저희의 노력이 보이십니까? 좀 빨개졌죠? 여기 좀 빨개졌죠? 입술 같죠? 그렇잖아요. 입술 같잖아요. 봐봐. <laughs>
너 참 이상한 친구구나.
좀 오버했다. 으, 괜찮아.
얘 이상해. 나 안 할래. <laughs>
<laughs> 왜? 이따 끌 건데.
저희 편집 많이 해야 돼요.
그래도 가끔
왜냐면 지성이
너무 못해서? 나 잘하는데 그래도.
나 이런 말 안 했는데.
아 진짜? 아, 내가 나를 낮춘 거지. 그러면 좀 더 자신감 가지게.
자기가
화이팅. <laughs> 나 이런 게 좀 꽂혔어.
얘 이상해.
저희 매니저 형 중에 아 이거 말해도 영양과 나오신, 그러니까 영양에 관련된 그런 거 있잖아요.
얘기해도 돼.
그런 거 하시는 분인데
마카 영양관데. 응.
<laughs> 아니 영양 그러니까 그 <laughs> 응?
응.
아 여기는 없어요.
누구?
여기는 없어요.
누군? 여기 있잖아. 있어? 여기 있잖아.
어 진짜네? 있네. <laughs> 있네. 이제 콜라가 몸에 그렇게 안 좋대요.
아 진짜요?
여러분 콜라가 진짜 얼마나 안 좋냐면 정말 꼭 피해야 돼요. 진짜 꼭 피해야 돼요.
아 근데 나 요즘 콜라 잘 안 먹어. 나 요즘 사이다 먹어.
그러니까 저한테 사이다를 왜 마셔야 되는지 먼저 설득부터 시켜줘야 제가 할 말이 생길 것 같아요.
오케이!
그러니까 <laughs> 최악이 아니라 차악을 선택했구나.
아니 콜라보다 사이다 좀 나아요? 어 오케이래 오케이래.
그러네.
네 먹겠습니다.
그럼 저도 사이다 먹겠습니다. 나는 사이다가 똑같이 안 좋을 줄 알았지. 확실히 색깔부터 약간 콜라가 더 안 좋게 생기긴 했어.
근데 둘 다 맛있잖아.
맞아, 맛있긴 한데.
진짜 맛있잖아. 오늘의 TMI. 오늘 아침 7시에 일어났어.
야, 아프면 나 가르면서 하라고. 왜 이렇게 앞에까지 나와서 하품을 해.
이렇게 잘 안 나오니까.
그렇지. Q&A 시간, Q&A. 댓글을 읽어야지.
나 아저씨야.
<laughs> 이거.
탄산수 다 마시지.
내 댓글 읽으면 윙크.
근데 적당히 마시면 다 괜찮아.
생각해.
음.
그러니까 비슷한 사람끼리 은근 안 맞잖아.
음. 음. 그래서
응? 아니 우리는 정말 정반대인 것 같아.
맞아.
진짜.
맞아.
대박. 궁금해.
아니다. 얘 얘기 안 해줄 거야.
아니 왜 그거를 비밀로 말하면 왜 꺼낸 거야?
갑자기 얘기하기 해주기 싫어졌어.
형 V앱 24시간 그 수면 방송 너무 재밌겠다.
근데 너 샤워할 때 어떡해?
보는 사람 있을까? 아니 24시간 동안 잠만 자는 거야. 보는 사람 있을까?
<laughs> 24시간 잠만 자는 거야. 그거 왜 봐? <laughs>
그렇긴 하지. 나로도 안 봤을 거야.
근데 만약에 스테픈 커리가 24시간 잠 자는 걸 V LIVE 틀면 내가 볼 것 같아. <laughs> 봐봐. 저번 너랑 루카스 만드는 라면 맛있더라고.
이것도 또 하나의 스포네.
스포 아닌데?
스포지.
그냥 루카스랑 만들 수도 있잖아.
아, 근데 내가 지금 스포를 한 건가?
어, 네가 잘못했네.
오케이. 내가 아주 요즘 감을 많이 잃었네.
야, 네가 당황하면 티를 나.
미치겠다. 미치겠다.
진짜 지성이 안 되겠어요.
아니야, 이거 아닌데 약간. 저희는 이제 너무 다 보여주면 스포가 돼가지고요.
이만. 맞아요.
미안, 미안.
나 스포 요즘 좀 조절하고 있거든.
조절하고 있어? <laughs> 이게 조절한 거야?
응, 응.
조절 고마워 진짜. 그치 그치.
어, 알잖아.
그러니까 이제 <laughs> 천러 인사해 주세요. 여러분 이제 가야 돼요 저희. 아니 만들어야 돼요 계속. 안녕.
맞아, 우리 일해야 돼.
맞아, 일해야지.
우리 알바생들이야.
너가 X 눌러주세요. 안녕. 에. 넘어간다. 넘어간다.